삼각의 비율.
그러니까 금방 문호연이 그랬냐면 삼각비 그러니까 뭐랬냐면 뭐 앞에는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뭐뭐에 뭐라 그랬냐면 마지막에 얘가 비율이라고 그랬어. 우리가 삼각비 하면 처음에 배우는 게 뭐냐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잖아. 그치? 얘들이 값이 얼마다. 뭐 예를 들어서 사인 예를 들자면 60도가 얼마나? 2분의 루트 3이다. 이걸 배우잖아. 근데 이게 특수각이긴 하지만 이게 이거일 때 이거 값을 갖는 게 아니야. 정확히 말하면 60도일 때 그 내가 말 잘했는데 비율이 얼마냐는 거야. 60도일 때 비율이 2분의 루트 3이라는 거야. 이게 좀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결국엔 똑같은 말인데 내가 어떻게 인식하냐에 따라서 다르거든. 값이 2분의 루트 3인다고 생각하는 것과 비율이 2분의 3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다른 개념이야. 무슨 말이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치? 여기가 얼마야? 직각삼각형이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60도 이렇게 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cm야. 그러면은 여기가 아유 잠깐만, 생각 안 나냐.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사인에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나오지. 근데 2분의 루트 3이거든. 근데 비율이라고 했잖아. 더 늘려도 돼? 응. 오케이. 여기가 1cm 늘어났어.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이렇게 여기 2분의 루트 3 되겠지. 그러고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cm 되겠어? 4cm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봐. 이거분의 이거 할 거야. 4분의 2 루트 3. 뭐라고? 4분의 2 루트 3. 어떻게 돼? 4분의 2 루트 3 하니까 똑같이 결국에 2분의 루트 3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이 삼각비라고 하는 거는 특정한 값을 지칭하는 것도 맞지만 근본은 뭐다? 이거? 비율인 거야, 비율. 삼각비라는 게 비율인 걸 내가 머릿속에 일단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삼각비 이거 다 까먹었을 거니까 좀 더 계속 얘기를 해봅시다. 기본적으로 이게 출발은 어디서 시작해?
사인 30.
피타고라스. 알겠지? 피타고라스에서 시작돼. 사인은 뭐야? 그 빗변분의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지금 용어가 3개 나왔잖아. 높이, 빗변, 밑변, 빗변, 높이, 빗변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얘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네? 좋아. 나온 게 뭐야? 첫 번째 빗변, 두 번째 세 번째 빗변이 뭐야? 직각이 마주보고 있는 대변을 빗변이라고 해. 알겠어? 직각이 마주보고 있는 변을 빗변이라고 해. 이게 정의야. 직각 삼각형에서 제일 긴 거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건 성질이고, 빗변이 뭐냐 그러면 직각이 마주보고 있는 변 뭐라고? 마주보고 있는? 그러니까 대변. 직각은 알겠지? 높이는 관점에 따라서 달라져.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돼. 내가 만약에 여기로 잡았어. 높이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 중에 얘는 빗변 일단 고정됐잖아. 둘 중에 어디일까? 높이는 얘야. 왜? 얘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뭐? 선택한 각이 마주보는 편. 밑변은 그러면 나머지 하나. 얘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그거에 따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나오고, 얘네들이 각이 달라질 때마다 비율이 달라지겠지? 생각을 해봐. 당연히 비라 그랬고 비율이야. 얘네들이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생긴 거하고 비율이 같겠어 달라지겠어? 같겠어? 아니 말하나 같겠어 다르겠어? 다르겠지. 그치? 얘네들이 다른데 언제? 특수한 상황에서는 일정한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특수각 이렇게 말할 거야. 어떤 거 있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 나눌 수 있어. 처음에 몇 도? 0도, 30도, 45도, 60도, 90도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금방 뭐 배웠어? 호도법 배웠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30도는 뭘로 바꿀 수 있어 이제? 30 얼마로 바꿀 수 있어? 6분의 파이 이렇게. 얘는 4분의 파이. 얘는 3분의 파이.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 이제 이런 식으로 안 쓸 거야. 전부 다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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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쓸 거야. 어? 얘는 왜 안 써요? 에이, 얘 0이잖아. 됐어? 이거 다 기억나 안 나? 그러니까 <laughs> 얼마 얘? 0은 0고 얘는 0, 얘도 0. 사인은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1. 얘는 아 얘가 0이 아니구나. 1. 사인하고 코사인하고는 반대 개념이야. 그치? 90도에서 서로 반대로 되니까 반대로 써줘. 2분의 이렇게. 탄젠트는 무한대. 알겠지? 봐봐. 얘는 루트 30 커지지? 루트 3 곱해. 그럼 1 나오지? 루트 3 곱해. 이거 나오지? 그치? 얘는 여기에 루트라고 생각해봐. 루트 1, 루트 2, 루트 3, 루트 4지? 루트 4 얼마야? 2. 2분의 2잖아. 뭐라고? 2분의 루트 4 이렇게 1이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거야. 얘는 이거에 반대되는 거고. 알겠지? 일단 오늘 여기까지. 지금 이게 뭐냐면 중학교 때 한 내용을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하게끔 도와준 거야. 어떤 거? 그냥 옛날에는 얘가 이거 이거다라고만 배웠어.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얘는 B야, B. B를 따져야 돼.
레인.
알겠지? 레인 너무 재미.
레이트 레이트.